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5장 1절로 13절 말씀을 통해서 권징의 목적이라는 다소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권징, 우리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단어인데요. 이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특별히 우리 교회 지금 권징이란 단어가 필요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평화롭게 잘 지내고 있지만, 우리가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또 간혹 교회에서 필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서적인 이해가 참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부터 4장까지 고린도 교회 분열의 문제에 대해서 언급한 사도 바울은 이제 5장과 6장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내 윤리적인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인 5장에서는 교회 내의 음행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고린도 시는 무역도시였는데 수많은 상인들과 여행객들이 드나들다 보니 상당히 개방적인 성향이 강했고 또 부도덕한 풍습에 많이 젖어 있었습니다. 특별히 성적 문란과 도덕적인 타락은 세계에서 따라올 지역이 없을 정도로 방탕한 도시였는데요. 어느 정도였냐면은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를 섬기는 그 신전에서 우상 숭배를 하러 온 사람들의 예배드리는 방법이 어땠냐 하면은 그 신전에서 섬기고 있던 1000명의 그 무녀들과 함께 성적인 관계를 갖는 것이 그들의 우상 숭배 예배였을 만큼 이렇게 남녀의 혼음이 광범위하게 허용되고 있었습니다. 이 그리스의 유명한 정치가였던 그 데모스테네스라는 사람의 한 이야기를 들으면 이 헬라 문화, 특별히 고린도 안에서 얼마나 성적으로 문란했는지를 알 수 있는데, 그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향락을 위하여 창녀를 두며 매일의 육체적인 필요를 위하여 연인을 두며 그리고 자녀들의 어머니를 위하여 아내를 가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얼굴이 뜨거워질 정도로 성적으로 타락한 그 고린도의 문화를 단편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은 이 고린도 시를 오염시키던 음행의 죄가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행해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뿐만 아니라 교회 밖 세상보다도 더 극심한 또 문란한 음행의 죄가 교회 안에 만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5장 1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도다 하는도다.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자까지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아내란 직역하면 아버지의 여자란 뜻인데요. 이것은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를 포함해서 계모 또 혹은 첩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 중 어느 대상을 이야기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자신의 아버지의 아내, 즉 자기의 어머니 되는 여인을 성적 대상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악은 이방인 가운데서도 그토록 타락했던 고린도 시 안에 있던 넌 크리스천들 가운데서도 저지르지 않는 추악한 죄악이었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 이러한 패륜적인 행위를 일삼는 사람이 있다고 하였으니 이 이야기를 들었던 사도 바울이 얼마나 가슴이 찢어졌겠습니까? 이 아버지의 아내를 범하는 죄악은 율법에서도 아주 엄중히 금하고 있던 죄악이었는데요. 레위기 20장 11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얘기를 했습니다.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율법에 명시되었을 만큼 심각한 이 근친상간의 죄가 고린도 교회 내에서 일어나고 있었는데, 더 이해하기 힘든 일은 뭐냐 하면 고린도 교회가 이 죄악을 저지른 사람을 혼내지 않고 그냥 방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절에 보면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여기서 통한히 여긴다라는 말은 죽은 자를 위해 애곡한다라는 뜻인데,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러한 추악한 범죄가 발생했을 때 마치 집안에 상을 당한 것처럼 슬퍼하고 가슴 아파하는데 오히려 교만해져서 그 범죄한 자를 방관하고 방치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악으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 안에 거룩함이 죽고 하나님의 임재가 죽고 또한 이 세상의 소금과 빛과 빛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죽었음으로 인해 통곡해도 시원치 않은데, 오히려 우리는 모든 죄인을 정죄하지 않고 그들을 품고 이해해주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야 라고 자랑하며 교만한 마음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멀리 에베소에서 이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은 아마도 옷을 찢고 가슴을 찢으며 개탄하였을 것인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 그는 단호히 이야기하기를 3절에서 5절 전반부에 보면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나니. 사도 바울이 비록 고린도를 떠나 있었지만 그의 마음속에 이러한 추악한 음행과 교회의 방관을 두고만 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의 마음속에 이 근친상간의 죄악이 방관할 수 없는 더러운 죄악임을 판단하였고 또 그 죄를 저지른 사람을 출교, 즉 사탄에게 내어주는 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결정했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에게서 이 출교, 사탄에게 내어준다는 것은 가장 무거운 형벌인데 이 음행의 죄가 그만큼 무서운 죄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이 출교라는 무거운 결정을 내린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사람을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아서 쫓아내기 위함이었을까요? 아니면 자기의 힘과 권세를 과시하기 위함이었을까요? 오늘날 교회들도 권징이라는 제도가 있긴 하지만 제대로 사용되는 때가 별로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권징의 목적이 무엇인지 바로 깨달아서 하나님이 교회에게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제대로 이용하고 또 필요할 때는 사용하는 우리 레익뷰 언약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권징의 목적은 세 가지인데요. 그 첫째는 범죄한 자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함입니다. 사도 바울은 5절에서 이야기하기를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범죄한 자를 사탄에게 내어준 목적, 다시 말해서 출교라는 권징을 내린 이유가 그의 육신은 멸하고 영은 구원받게 하기 위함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은 근친 상간의 죄악을 저지르고 있던 사람이 출교라는 육체적인 형벌을 통해서 그의 죄악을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권징을 내렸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사람이 미워서 혹은 그 사람에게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기 위하여 권징을 준 것이 아니라 출교라는 처벌을 통해서 그의 영의 눈이 번쩍 띄어지도록 해주기 위해서 징계를 내렸다는 것이죠. 그를 파멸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를 회복시키고 그를 영적으로 구원시키기 위하여 권징이라는 사랑의 매를 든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권징의 조치를 내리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요, 아니 사랑의 공동체라는 교회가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내몰 수가 있어 하면서 교회의 권징을 못마땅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죄악에 빠져 있는 사람을 그대로 방치해 두는 것이 사랑인가요? 그것은 오히려 그 사람으로 하여금 영원한 멸망을 갖게 하는 악한 처사인 것이란 말입니다. 물론 먼저 좋은 말로 그 사람이 돌아오도록 권면을 해야 되겠지만 반복되는 권면의 말을 무시하고 끝까지 죄악에 거하는 사람은 권징이라는 사랑의 매를 들어서 정신 차리고 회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랑의 행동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권징을 사용할 때 반드시 그 사람이 잘 되기를 원하는 사랑의 마음으로 징계를 내려야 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 갈라디아서 6장 1절에도 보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정으로 그런 자를 바로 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랬어요. 이 갈라디아서 6장 1절에 기록된 대로 권징의 목적이 무엇이냐? 범죄한 자를 바로 잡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방법은 무엇이냐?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권징을 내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는 교회의 권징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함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죄를 짓던지 오냐 오냐 하며 받아주는 것이 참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을 미워하며 증오하며 벌주는 것이 참된 권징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죄의 시험에 걸려 넘어진 형제 자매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그리스도의 안에서 한 몸 된 지체로서 그 아픔을 함께 느끼며 그의 잘못을 나의 잘못으로 여기고 그의 회개와 회복을 위해 사랑으로 그러나 단호하게 내리는 권징을 통해 그의 범죄한 사람이 회개하고 그의 영혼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권징의 두 번째 목적은요, 교회의 거룩함을 보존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의 죄악을 빵 속에 있는 누룩으로 비유했는데요. 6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교회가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을 권징해야 되는 이유는 적은 누룩이 빵 덩어리 전체에 순식간에 퍼지듯이 방치된 죄악도 교회 안에 삽시간에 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빵을 구울 때 빵이 잘 부풀도록 넣는 재료인 누룩도 처음에는 하찮게 보이지만 양이 많지 않지만 빵 전체를 부풀게 하듯이 음행과 같은 죄악을 방치해 놓으면 그것이 교회 안에 퍼져서 교회 전체가 죄악으로 가득 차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 죄는 누룩보다 훨씬 영향력이 강해서 한 가정이나 교회를 파멸로 이끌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을 통해서 이야기하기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그랬어요. 조금이라도 그 악과 같이 놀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과 8절에 나와 있는 이 누룩의 비유를 보면은요, 여기에 참 중요한 영적 진리가 들어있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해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출애굽 전에 문설주에 무엇을 발랐죠? 양의 피를 발랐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죽음의 사자로부터 보호를 받았어요. 그래서 떡을 구울 새도 없이 그냥 출애굽을 하게 되었어요. 그것을 기념해서 유월절 때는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7일 동안 먹는 무교절을 같이 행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이 1년 된 어린 양의 피가 아니라 누구의 피로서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어떠한 감사의 제사로 표현을 해야 되느냐? 1년에 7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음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1년 365일 죄의 누룩이 없는 삶으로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여기 아주 이 비유가 얼마나 중요한 비유인지 모르겠어요. 누룩이 없는 빵으로 출애굽을 감사하는 유대인들의 풍습을 지나서 우리는 죄라는 누룩이 없는 삶으로 우리에 대한 구원을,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감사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팔다리가 썩어 들어갈 때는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 합니까? 팔다리를 끊어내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교회가 죄악으로 물들어갈 때는, 썩어져 갈 때는 가끔 그 죄악의 팔다리를 끊어내야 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개인적으로 이야기할 때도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죄의 누룩을 끊어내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고 부패시키고 타락시키는 죄의 누룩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혹시 여러분의 영혼을 부패하게 만드는 죄의 누룩이 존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도 모르는, 여러분만 알고 있는 죄의 누룩이 있다면 그 죄악을 끊어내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그것이 우리의 모든 영혼을 병들고 썩어지게 만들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여러분의 삶 안에 있는 죄의 누룩을 생각나게 하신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것을 단호히 끊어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요. 세 번째로 교회 안에서 권징이 필요한 이유는 뭐냐면은 교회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9절과 10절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과 어떠한 관계를 가져야 되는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사실 음행과 온갖 죄악에 쪄들어 사는 사람들은 교회 안이 더 많습니까? 아니면 교회 밖이 더 많습니까? 잘 모를 정도로 교회가 그렇게 타락을 했나요? 예, 교회 밖이 더 많겠죠. 자, 그러나 교회 안에서 이렇게 죄악에 쪄들어 있는 사람들을 끊어내라고 하신다면 이 고린도 사람들이 오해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밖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더욱더 죄악에 쪄들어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세상과 내가 완전히 등지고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오해했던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쓰면서 사도 바울이 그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은 세상을 도피하고 또 세상과 모든 것을 단절하고 그리스도인들끼리만 모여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룩이라는 정의를 내가 세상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가를 거룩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거룩이 아니라 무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않는 쓸모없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죄악이 만연해 있다고 수도원에 가서 평생 살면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입니까? 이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쓸모없는 삶을 살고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삶은 무엇이냐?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 교회는 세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죄악된 세상과 더욱더 가까이 연결을 맺고 있는 교회가 참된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교회가 아무런 빛을 발하지 못한다면, 소금으로서의 맛을 잃었다면 세상과 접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과 동화되잖아요. 그러므로 교회의 할 일은 무엇이냐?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빛이 꺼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거룩의 짠맛이 실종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빛과 소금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빛은 언제 그 찬란한 빛을 발합니까? 밝은 대낮에는 빛이 필요 없어요. 이 거룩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의 빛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둠 속에 갈 때 그 빛이 진가를 발휘하는 거죠. 소금은 어디서 진가를 발휘합니까? 썩어져가는 생선에 뿌려질 때 그 소금의 진가를 발휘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너무나 많은 교회들이 어둠에서 멀어져 있습니다. 그냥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할렐루야 하고 그냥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집에 갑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는 완전히 세상과 단절된 세상을 살면서 나는 내가 이 죄와 죄악된 세상과 등 돌리고 사니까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실 거야 라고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세상과 완전히 관계를 끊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밝은 빛이 되어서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짜디짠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하여서 이 썩어져가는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교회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교회의 이 5대 핵심 사역을 보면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결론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교회가 돼야 되죠. 우리가 holy huddle이 돼가지고 거룩한 기독교인들끼리 모여서 우리만 잘났네 하면서 예배드리고 집에 가는 교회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누룩을 걷어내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에 있는 죄악을 비판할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기 전에 먼저 교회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교회가 변화되기 전에 먼저 내가 변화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삶을 사는 기독교인들이 함께 모여 교회를 이룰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11절로 13절에 보니까 세상이 죄에 쪄들어 있는 것은 너희가 상관할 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먼저 너희가 상관해야 될 바는 뭐냐면 교회 안에 있는 죄악을 걷어내라는 것입니다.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 탐욕, 우상숭배, 모욕, 술취함, 속여 빼앗는 것, 이런 것을 행하거든 그냥 방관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 함께는 먹지도 말라. 이것은 출교시키라는 겁니다. 권징하라는 거예요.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거니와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 내쫓아야 되지 않겠느냐. 꼭 음행의 죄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이러한 죄악을 걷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사람들이 신사적으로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배드리러 오셨군요, 너무나 반갑습니다, 좋은 얘기만 하고 그 사람들의 죄악을 못 본 척하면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레익뷰 언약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악을 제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 마음 아프게 하는 거 걱정하지 말아야 돼요. 의사가 사람들 내가 수술 안 하면 이 사람 죽는데 내가 수술 칼 대면 이 사람이 아플까 봐 수술 못 하겠어요. 이런 사람들은 의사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격이 없어요. 피가 나더라도 살을 찢고 그 암세포를 꺼내버려야 그게 참된 의사 아니에요? 그것처럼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내 안에 있는 죄악의 세력을 걷어내야 되고 그리스도의 이름과 능력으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죄악의 세력을 걷어내야 됩니다. 먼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함으로, 또 사랑의 권면을 함으로, 또 필요할 때는 징계와 권징을 내려서라도 우리 교회의 순결과 거룩함을 지킬 때 비로소 우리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은 역대하 7장 14절에서 우리에게 귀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가 역대하 7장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우리 모두는 우리의 살고 있는 이 땅의 죄악과 오염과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녀들이, 또 식구들이, 내 주위 친지들이 지옥으로 향하는 이 영혼 구원의 문제를 해결받기를 원하십니까? 원하시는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가족과 친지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네, 네. 여러분, 이 시카고 안에도 얼마나 문제가 있습니까? 많습니까? 경제적인 문제, 범죄의 문제, 또 정치인들의 부패의 문제, 이 시카고의 영적인 문제, 이 모든 문제들이 고쳐지기를 원하십니까? 이 북한의 핵 문제, 한국과 중국의 문제, 이 중동의 이 모든 테러의 문제, 이 온 세계의 암흑의 세력이 물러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방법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 땅을 고쳐주겠는데 여기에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야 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믿는 교회가 거룩해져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만을 찾는 교회다운 교회가 될 때, 빛이 빛을 발할 때 어둠은 사라집니다. 어두움한테 왜 너는 이렇게 깜깜하냐, 왜 빛을 발하지 못하냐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교회가 빛을 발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해야 됩니다. 내가 먼저 회개함으로, 우리 교회가 먼저 무릎 꿇고 주 앞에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교회다운 교회가 될 때, 거룩함을 되찾는 교회가 될 때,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시카고가 변화되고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고 이 온 세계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한번 와서 예수 믿는다고 믿는데 우리 한번 제대로 믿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라고 이 세상에 보냄을 받았는데 우리가 작은 빛이라도 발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냥 모였다가 맛있는 국밥만 먹고 집에 간다면 교회가 뭐가 필요합니까? 단 한 명의 삶도 변화시키지 못하고 우리 때문에 이 노스브룩이 변하지 않고 이 시카고가 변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통탄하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진실로 숫자가 많아지는 것이 부흥이 아닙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교회에 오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교회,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하는 교회가 되어서 우리의 삶으로 인하여 이 시카고에 있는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세상의 죄악을 끊어낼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과 나의 삶 속에 있는 죄악의 뿌리가 뽑아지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이 세상의 모든 모습이 거쳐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빛이 찬란히 빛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여, 제가 빛을 잃은 사람이 되진 않았습니까? 소금의 맛을 잃은 그런 맛없는 무미건조한 신앙인이 되진 않았습니까? 우리 교회가 사람들만 왔다가 서로 웃다가 헤어지는 그러한 인간의 무리로 전락하지는 않았습니까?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속에 있는 죄악의 뿌리를 뽑아내 주시고 다시 한번 영적인 야성을 되찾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